그 하는 제목이 뭐야?
당신이 궁금한 이야기라고 금요일 밤 9시 하는 방송이에요.
당신이 궁금한 이야기야?
다들 궁금해서 네가 찍으러 온 거잖아.
그 태극기는 뭐 특별하게 이유가 있나요?
제가 태어난 나라고 그리고 항상 제가 원하는 꿈이 있기 때문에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언젠가 저도 저 태극마크를 달고 언젠간 게임 뛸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웨이 경기라서 숙소에 있었어요. 흥민이 숙소에. 이 리모컨을 두 개를 가지고 스카이 TV를 조종하는데 제가 틀 줄을 모르는 거예요. 선수가 다 나가고 경기 시간은 다가오고 그래가지고 이리저리 뛰다가 그 함부르크 유소년 그 숙소 안에 찻집이 있어요. 맥주, 함부르크 1군 선수들 샤워하면 거기 모여서들 맥주 먹고 커피 먹고 그리 뛰어갔어요. 돈 5유로를 들고 커피 달라고. 테레비를 보는데 흥민이가 선발로 나왔더라고요. 근데 골을 딱 넣는데 이 함부르크 팬들은 난리가 났어요. 근데 저는 표현도 못하고 그냥 딱 앉아서 혼자서 마음으로는 엄청 기쁘죠. 몸짓은 아무 반응 안 하고. 예. 그 흥민이가 그 상황을 저는 그렇게 이제 혼자 가슴속으로 느끼고 있었죠. 예. 흥민이를 이제 데리고 하면서 또 제가 골 선수생활 할 때 모든 걸 통틀어서 머리가 삐쭉 쓸 정도의 그런 감정 변화가 있더라고요. 저도. 흥민이가 밤 10시에 왔어요, 숙소에. 제가 한번 이렇게 안아주면서 잘했다, 수고했다, 의미 있는 골이었고 근데 빨리 잊어라. 지금 이 시간이 한국의 주말이다. 네가 만약에 네이트에 접속하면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 너한테 좋은 상황이 안 되니까 아빠가 노트북을 가지고 호텔로 가마.
그러니까 아빠 가지고 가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노트북을 가지고 호텔로 가서 그 다음날 가지고 올라갔죠. 이제 흥민이 자기도 이제 흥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감정을 빨리 누그러뜨려야 되고 그 다음에 내일을 준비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거에 진짜 목마르고 의미 있는 골이었지만 그거에 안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예, 그거는 빨리 잊어버리고 다시 내일을 준비하고 또 다음 게임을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두 놈한테요, 그런 사치 내 앞에서 부리지 말라 그랬어요. 저는요, 얼마나 무섭게 했는지요. 네 아빠 앞에서 사춘기 얘기는 보이지도 말고 말도 꺼내지 마라. 안 통한다. 그건 사치다. 이 기본기가 수준에 올라올 때까지는 게으름을 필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서. 근데 이제 지나고 나서는 아, 아이들한테 좀 안쓰러웠다라는 그런 생각이 요즘에는 조금씩 들어요. 아, 그때 참 우리 아이들한테 내가 엄청 엄하게 했구나. 그런 부분이 좀 안쓰러울, 지금 이제 안쓰러울 때가 있죠. 예, 그때 당시는 뭐 없었습니다. 예.
아빠에 대한 피나는 노력을 가장 배우고 싶어요. 가장 제가 원하는, 저도 조금 게으른 편이라서. 네, 아빠 몸은 갖고 싶어요. 저는 조금 통통한 편이거든요. 근데 아빠는 이렇게 몸 웨이트를 또 오래 하셨고 그러셨으니까 몸이 진짜 좋아요.
아빠를 닮은 것 같아요? 엄마를 닮은 것 같아요?
엄마요? <laughs> 엄마랑 닮았어요.
이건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렸을 때는 아세요?
네. 제가 워낙 진짜 축구를 진짜 좋아했어요. 네, 너무 좋아해서 아빠가 축구를 워낙 잘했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빠 안 닮았다고 하면 가서 막 손톱 다 긁고 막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고 막 울고 막 난리치고 그랬는데 엄마한테 되게 미안해요, 지금 생각해보면.
저는 다른 선수들은 재능이 한 70% 이상을 보거든요. 근데 흥민이는 지금까지 제가 데리고 훈련한 양이요, 진짜 다 들으시면 놀랄 정도로 뭐 혹사시키는 훈련량이 많았다는 게 아니라 제가 볼을 대주고 컨트롤하고 드리블하고 볼 임팩트하는 이런 훈련들이요, 엄청 훈련 양이 많았어요. 거기에 비하면 저는 지금 흥민이 선천적인 잠재력 플러스 노력이 50대 50이라고 봐요.
진짜 남들 모르게 남들이 없는 곳에서 진짜 이를 갈고 눈 오면은 눈바닥에서 비 오면은 빗바닥에서 설날, 추석, 크리스마스 그런 날 하나 없이 운동 하루 쉰 적 없고요. 남들보다 더 노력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잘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혜성같이 나왔다는 말을 들으면 조금 99%의 노력과 1%의 운이 필요하다는, 제가 노력을 했을 때 운이 따라주는 거고 제가 노력을 안 했을 때는 불행이 따르다시피 그냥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 저도. 진짜 볼을 진짜 엄청 많이 아빠가 던져주셔요. 진짜 지금 제가 그 생각을 하면 아빠한테 정말 미안할 정도로 그랬는데 맨날 볼 던져주시다가 이게 손톱이 만약에요 볼에 이렇게 맞으면 손톱이 벗겨져요. 보면은 진짜 제가 봐도 그게 아플 정도인데 진짜 그 정도로 아빠의 노력이 정말 감사했고 이제는 조금 그때를 생각하면 되게 미안해요.
그 큰 냉장고 박스에 볼을 90개를 넣고 그거를 한 6개 정도를 흥민이 슈팅 때리면 볼이 나가니까 그걸 주워오면 끝나고 나서 애들을 2,000원씩 가서 빵 사 먹으라고 볼을 다 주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 아르바이트생까지 쓰면서 흥민이 슈팅 훈련을 했죠. 그러니까 뭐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500, 600개 이상씩 했죠. 근데 흥민이한테 제가 유학을 보내면서 그랬어요. 흥민아, 아빠가 확신하는데 지금 전 세계를 어딜 가도 네 연령대에 너만한 기본기를 가진 선수는 없다고 아빠 확신한다. 가봐라. 근데 흥민이도 그걸 확신을 못하고 갔어요. 근데 흥민이가 독일에서 6개월 딱 하고 와서 아빠가 얘기한 부분이 확신이 서더라. 예, 기본기에 관한 한 어딜 가도 지가 가지고 있는 만큼은 다른 선수들이 기본기만큼은 안 돼 있더라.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제가 생각할 때는 축구를 하기 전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가 그걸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최고 필요한 것 같아요. 자신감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축구를 진짜 잘하는데 자신감이 없다면 뭐 제가 보여줄 수도 없고, 축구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자신감이랑 열정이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.
손 선수는 어떤 자신감이 있습니까? 경기장에 딱 나가면.
저는 항상 그 게임장에 나가기 전에 제가 혼자 자기 암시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.
흥민아, 너가 최고다. 너는 널 꼭 해낼 거다. 너 오늘 또 골 넣을 것 같다. 뭐 너를 막을 수비는 없다. 뭐 자신 있게 하자. 뭐 여러 가지 등등등. 뭐 너는 이제 호날두를 넘어설 선수다. 뭐 그런 자기암시를 주로 많이 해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 항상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려서 항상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